오만 원권 사이즈가 가로 십오 점 사 센티미터에 세로 육 점 팔 센티미터 사각형 해서
가로 백십사 밀리미터에 높이 육 점 팔 인데 밀리미터니까 육십팔. 이렇게 해서 흰색으로 지정해줄게요.
요게 오만 원권 사이즈예요. 그래서 오만 원 지폐 한 장이 요렇게 위에 올려져서 여기가 딱 끼우게끔, 벌어져서 끼우게끔 요렇게 작업이 되는 거고요. 뒤에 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사각형 오만 원권은 오만 원이랑 비슷하게 조금 주황색으로 바꿀게요. 그래서 요거를 Alt 눌러서 클릭 해주시고 뒤에 판은 검정색으로 바꿔줍니다. Alt Shift 누른 상태에서 크기를 키워주시고 맨 뒤로 보내기. Alt Shift로 누른 상태로 크기를 줄여주게 되면 이 가운데 기준으로 크기가 줄어들고 커집니다. 이 모양 그대로 복사를 하나 해주시고 Alt 클릭하면 이 모양 그대로 요렇게 복사가 하나 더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클릭 복사를, 복사본을 하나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Alt Shift 크기 조절 하시면 이 가운데 기준으로 크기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뒤에 판을 하셨으면 Alt 누른 상태로 Alt를 안 누르면 이렇게 여기가 고정이 되는 거고요. Alt를 누른 채로 좌우로 해보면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일정하게 늘려지고 줄여집니다. Alt Shift를 누른 상태로 해주시고 요 중간에 이렇게 파야 되잖아요. 돈을 끼워야 되니까. 그래서 요 선 도구에서 호 그리기, 이 호 그리기를 여기 이쪽 모서리 부분에서 살짝 떨어진 곳에서 클릭 해주시고 돈 끼울 만큼 요렇게 끼울 만큼의 이렇게 그려줍니다. 다시 이동 툴로 다음에 오프셋 기능을 실행시켜 주는데 영 점 오, 너무 얇다 싶으시면 영 점 팔로 해도 상관없으세요. 영 점 팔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아까 처음에 호 그리기 했던 이 원본은 잡아서 삭제해줍니다. 이 오프셋 했던 것만 가지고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 조절을 조금 해주시고 아까 이렇게 그렸잖아요. 더 튼튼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조절을 해주시고 축소 눌러서 요거 클릭, 오프셋 했던 거 클릭, Alt Shift 누른 상태로 여기까지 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좌우 반전, 화살표 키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요거 클릭, 요거 클릭 해서 Alt Shift 눌러서 오른쪽 마우스 상하 반전 해서 화살표 방향키로 쭉 내려서 돈을 끼울 수 있는 위치로 이렇게 가져가 줍니다. 그래서 오만 원권은 제외하고 요거 그대로만 사용을 합니다. 모두 잡아서 Shift 누른 채로 이 오만 원권은 클릭해 주시고 요것만 움직일 수 있게 오만 원권은 선택하지 마시고 아까 했던 모두 빼기 기능을 클릭해서 뒤에 판만 선택하셔서 요렇게 삭제를 해주셔도 요 그대로 모양이 뚫리고요. 이거 아니고 더 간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모두 빼기 말고 더 간편한 방법이 있는데 요렇게 다시 잡아서 오만 원권은 클릭해 주시고 오만 원권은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복합형 경로 만들기 요거 눌러주시면 아까 있었던 이 위에 있는 도형들이 여기 안에 스며들어서 더 이상 제가 만질 수 없도록 이게 이렇게 고정이 된 거예요. 오만 원권을 치워보면 여기 안에 요거 그대로 파져 있기 때문에 아까 모두 빼기 했던 기능은 모두 빼기 했어도 이 위에 도형이 하나가 남았잖아요. 근데 복합형 경로 만들기는 이 도형을 그냥 딱 스며들게 해주는 기능이라서 위에 도형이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삭제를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없어요. 이렇게 복합형 경로 만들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 판이 다 만들어졌으면 이 문구를 다시 작성을 해서 이렇게 해서 그룹 해제 해주시고 위에 거 잡그룹, 아래 거 그룹 해서 크기 조절해 주시고 가운데 정렬 두 개 다 가운데 정렬 잡으시고 두 개 오프셋 이로 해서 적용 눌러줍니다. 검정 색깔 글씨 해주시고요. 시트지로 뽑을 거기 때문에 주변 테두리 정리, 주변 테두리 사각형 만들어서 정리해주시고 복사해서 사각형 많이 만드시고 이렇게 해서 만 전체 드래그 하셔서 글자만 클릭 클릭 하시고 접합 눌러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복합 통로 해제 눌러주시고 얘네는 접합하지 않았어요. 일부러 이 판이랑 얘네랑 접합하지 않았어요. 통로 해제를 해주신 상태에서
Shift 누르고 내가 삭제하지 않을 거 클릭, 잡혀있는 거 삭제.
글자 뒤에 판과 돈 꽂는 이 뒤에 판을 클릭 클릭 하셔서 접합 해주시고 더블 클릭 눌러서 요거 하나하나 잡아가지고 이렇게 삭제를 해줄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통로 해제를 해버리게 되면 얘네들도 다 통로 해제가 되기 때문에 파져 있던 것들이 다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요게 다 또 뒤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통로 해제를 하지 않고 더블 클릭을 해서 얘네만 타져 있는 요 글자들만 잡아가지고 삭제를 해주면 됩니다. 요렇게 하면은 이 위에 오만 원권이 끼워지고요. 어, 이거 응용 버전으로 그 기프트 카드나 로또 토퍼도 요 기능으로 이렇게 파서 끼우는 형식으로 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용돈 토퍼 만들기 두 가지 기법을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배운 기법, 새로운 기법이 하나 나왔어요. 복합형 경로 만들기. 이 기능이 새로 나왔는데 요거 기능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모두 빼기 기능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많이 겹쳐져 있는 도형에서는 복합형 경로 만들기가 안 돼요. 요렇게 안 되거든요. 복합형 경로 만들기는 이 도형 위에 하나의 도형만 있을 때 복합형 경로 만들기가 되는 거고요. 얘네가 만약에 안 되는 상황일 때는 모두 빼기 기능을 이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기능들을 다 배워봤는데 제가 지금 용돈 토퍼 만들기까지 했던 기능들이 모두 빼기 기능, 오프셋 기능, 투사 기능, 돈보마크 기능 이런 것들이 다 토퍼 만들 때 사용하고 꼭 알아야 하는 기능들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기능들이에요. 그래서 좀 중점으로 다뤄드렸고 이번 용돈 토퍼는 여기서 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조금 어려웠을 텐데 이렇게 따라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알려드렸던 이 방식 그대로 똑같이 하셔서 직접 뽑아보시고 만들어 보시고 이렇게까지 하셔야 본인께 되는 거니까 절대 시간 아까워하지 마시고 아는 기능이라도 계속 끊임없이 연습을 많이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번 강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